그러니까 사람들 웬만하면 비교하는 게 얘 뭐 아우디 A6, 뭐 BMW 오 시리즈, 그 다음에 벤츠 E클래스 이렇게 고민들 많이 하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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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응.
네.
여자들이 일단 그 씨팔을 엄청.
자, 이제 한번 짧게 또 시승을 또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매우 궁금한데, 자, 아우, 자, 아, 따뜻하다. 어, 어, 이건 되게 좋다. 이건 되게 좋은 것 같아.
어떤 거요?
이게 되게 좀 신기한 것 같아, 이거.
이거요?
아, 저 아, 아, 아까 이제 만진.
근데 이거 아우디 다 있어요.
아, 진짜요? 요거?
예.
못 봤는데? 신형은 못 봤는데? 다 터치로 바뀌, 바뀌어서 그런가 보다.
예.
아, 하고. 야, 차 진짜 많이 타보시잖아요.
네.
A6 신형이랑 구형에 탔을 때 뭐가 더 나은 것 같아?
저요?
음.
저 솔직히 얘가 더 나은 것 같아요.
A6 그냥 C7이?
예.
어떤 면에서?
씨팔은 그냥 복잡하고,
아직까지 아 적응이 좀 덜 돼서 그럴 수도 있겠다.
예, 그냥 조작하는 게 다른 거는 뭐 크게 차이 없고, 외관도 저는 얘가 더 이쁘고, 예.
조자. 네. 아, 외관도? 어, 맞아. 외관은 솔직히 내가 봐도 이거 훨씬 이쁜 것 같아. 휠도 그렇고 다 이쁜 것 같아.
예. 예. 아, 그 아반떼 쏘카랑 휠 똑같더라고요, 진짜. 아, 예.
똑같죠? <laughs> 왜 봤잖아, 아까 딱 지나가다가 저 휠이 똑같다고.
예.
어. 자, 가시죠. 예. 자, 이제 요거 불 좀 켤게요, 이거.
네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썬루프 쪽은 위쪽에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불은 왜 안, 안 켜지지?
그거요?
어. 아, 여기구나. 예, 예, 켜고 가자.
사서 갈게요.
예. 주행 질감은 좀 어때요?
주행질감이요?
어. 솔직히 똑같지?
네.
매번 그냥 뭐, 뭐 저기 뭐 윈스톰이나 뭐 에이식스나 다 똑같죠? 못 느끼죠?
아니요, 그거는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다?
네.
어. 에이식스면 씨칠은 주행 질감이 좀 어떤 것 같아요?
얘도 그냥 편하게?
편하다?
예.
그래도 에이 식스를 중고로 살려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란 말이에요.
아무리, 예, 그쵸. A6 중고 사시는 분들 좀 많을 거예요. 근데 요즘 아우디 인식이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이게 독삼사 중에서는 아우디가 동급 중에 제일 저렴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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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외제차 타고 싶은데 못 사는 사람들이 탄다, 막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해요.
네네.
음, 근데 제가 달리는데 따라, 따라가면 안 되겠죠?
아, 따라가 상관은 없어요. <laughs> 잠깐만요. <laughs> 아니, 그냥, 그냥 그래가지고요.
예?
<laughs> 그래서요?
그래가지고 뭐, 뭐 얘기했죠?
어?
아, <laughs>
<laughs> 네. <laughs> 말씀을 해주셔야지.
잠시만요. <laughs>
운전을 하시면 어떡해.
아,
네. 어, 제 차 되게 좋, 좋은데, 근데?
네네. 이게 이천십 싱글 터보라서 차 잘 나가고,
어, 막, 예. 그러니까, 어, 좋네.
저 가방 좀, 예.
예. 네.
어, 그런 이미지가 있어요. 그냥 외제차 사고 싶은데 뭐 돈 없어서 못 산다 이런 이미지가 요즘 조금씩 생기고 있더라고요.
네. 네. 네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독삼사 중에 아우디를 제일 좋아해서, 네.
아, 이 아우디는 괜찮은 것 같아요. A6, C7은 진짜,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 가격도 저렴하고,
가격도 싸고 외관도 신형보다 더 이쁜 것 같고.
예.
약간 이제 비엠더블유로 따지자면은 이제 지포 구형과 신형, 지금 이제 약간 호불호가 신형이 좀 많이 갈리지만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고.
네네. 네.
근데, 근데 이걸 타다가 이제 씨팔을 타잖아요.
네.
그러면은 주행 질감이 좀 더 씨팔이 좀 더 정숙하네.
아니요, 그건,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아, 그건 없다?
똑같은 것 같아요. 예.
똑같은 것 같다?
예.
그러면은 똑같다는 거는 하체에 있어서 크게 잘 못 느끼거나 아니면 거의 똑같다.
네. 네, 크게 못 느끼는 것 같아요.
그냥 전자장비랑 외형 디자인만 바뀐 것 같고 크게 이제 운전자 입장에서 느끼기 좀 어렵다 라고 또 말씀을 또 해주셨고, 그 다음은요?
네. 네. 그 다음 어떤 거요?
<laughs> 주행 질감 말고 또, 또, 또 뭐가 있지?
어떤 거요?
핸들은 좀 가볍네.
핸들, 얘가 더 묵직한 것 같아요, 그냥.
아, 오히려 묵직하다?
네, 네.
무겁다? 아, 핸들은 무겁다?
네, 그, 네, 그런 것 같아요. 기분 탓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무거운 것 같아요.
아, 네네. 아, 핸들도 무겁다라고 또 말씀해 주셨고,
또 어떤 거요?
주행 질감도 예, 말씀드렸고, 이거 분명히 이 차를 고민하신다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죠.
네. 근데 차는 사람 개인 취향인데, 저는 얘 고민 중이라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네. 네.
얘, 예, 그러니까 사람들 웬만하면 비교하는 게, 얘, 뭐, 아우디 A6, 뭐, BMW 오 시리즈, 그 다음에 벤츠 E클래스 이렇게 고민들 많이 하실 거예요.
예, 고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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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근데 저 같은, 제 개인적으로는 저는 아우디.
아, 아우디.
네.
와우.
동급으로 봤을 때.
동급을 봤을 때 그것도 십팔보다는 C7.
네. 네네. 뭐 새 차 사시는 분들은 아, 좀 디지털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자들이 일단 그 씨팔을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야, 세- 네. 아, 여자들이 많이 태워봤어요?
예, 이게.
몇 명?
네, 네? 갑자기요?
<laughs> 아니, 여자들이 좋아한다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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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몇 명이 태워봤어요?
많이 태워봤죠. 모르겠어요.
뭐 그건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제 셀 수가 없을 만큼 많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구나.
네.
지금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아니요, 없어요.
아, 아직은 없으시고.
네.
하고. 어, 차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이 오로 나오는 거는 뭐냐면은 이제 히터 바람 세기, 예, 네, 보시면 되실 것 같고.
바람 쐬기. 네.
아우디가 사실 벤츠하고 비엠더블유하고 중간이죠. 아닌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래요.
아,
그러니까 가격이나 뭐 이런 거는 솔직히 뭐 크게 차이 안 나는데 신차가는, 예, 신차가는 얼마 차이가 안 나는데 중고가는 아우디가 이상하게 단가가 많이 되더라고요.
네. 네. 신차가는. 네. 아, 그러면 오히려 그냥 뭐 나는 그냥 외제차면 돼 라고 하면은 아우디.
네,
그리고 또한 뭐 그걸 떠나서 차도 좋고 삼 세계 중에서 제일 좋은 것 같고.
네,
그러니까 이 차는 벤츠의 정숙성보다는 조금 떨어지고 비엠더블유의 또 스포츠성보다 좀 떨어지고,
네, 네, 네. 딱 사이에 있는 것 같아요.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딱 이제 아, 그 사이에 있다.
예.
정숙성은 그 비엠더블유는 좋다.
정숙성은 비엠보다는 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정, 아, 비엠은 스포츠성이고 정숙성은 아우디.
비엠은 스포츠성인데. 네, 네,
그, 그렇지만 벤츠보다는 낫고, 그리고 스포츠성은 이제 비엠더블유가 좋지만 이제 아우디는 그럼 뭐가 좋은 거야?
네, 네.
정숙성하고
스포츠성 그런 거를 뭐 반씩 가져다 놓았다 이런 느낌?
음. 아, 반시. 어. 이, 아, 이제 그러니까 이제 정리를 하자면은 비엠더블유는 스포츠성, 그지?
네,
벤츠는 이제 스포츠성은 아우디보다 조금 떨어지, 떨어지고, 어, 많이 떨어지고 중간 정도의 이제 아우디가 포지션에 있다.
많이 떨어지죠. 많이 네네.
아, 그 말씀을 이제 해주신 것 같고요.
근데 어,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네, 저도 뭐 비슷한 생각입니다. 생각이고, 일단은 핸들도 보면은 되게 멋있어요, 아우디. 근데 이거 패들이 없네, 이거.
네, 네, 그러게요.
어, 이거 모드는 무슨 모드가 있, 있는 거야? 스포.
그냥 일반 드라이브하고 스포츠 모드밖에 없어요.
아, 두 개 정도?
네,
아, 연비도 칠 킬로미터대면은 뭐 나쁘지 않고.
네네. 요즘 제기어 많이 타고 다니는데, 예, 예.
아, 고점요? Long body? 제규 타다가 이거 타면 좀 아쉬울 것 같은데? Long body 타다가? 그거는 완,
아, 근데 그건 차가 너무 길어요.
차가 너무 길어서 문제다.
예, 길, 편하긴 한데 너무 길어가지고 솔직히 저는 아시다시피 살살 운전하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네. 네네네. 좀 과격하시죠? 약간 폭력적.
폭력적이라니요. 아, 진짜 너무하시네.
<laughs> 농담이에요. 아, 농담이에요.
아, 다음부터 이거 안 나올래. 아, 진짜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아, 농담. 알았어, 알았어. 아, 네. 아, 농담이에요, 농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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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크 던진 건데. 아, 자, 아, 그래요?
저 소심한 B형이에요. 네.
아, 아, 소심한 B형이라고?
네.
아, 무서운 B형인데?
<laughs>
라고 또 하셨고, 약간 이제 약간 터프하죠, 사실 운전 스타일이.
아니, 근데 그것도 겨울에는 많이 미끄러워서.
그렇죠. 여름에 좀 포-, 아주 터프하시죠.
여름에요?
예. 그냥 휙휙 이렇게.
어, 근데 저 그렇게 달리는 거 못 보시지 않았어요?
네, 못 봤어요. 그냥 이렇게 한 귀로 많이 듣기만 했어요.
그 누가 그런 유언비어 터뜨렸는지 모르겠는데.
아, 그냥 제, 제 생각이에요, 그냥.
아, 아니, 근데 형님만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아니더라고요.
예. 아, 아, 그래요?
네.
아무래도 이제 평소에 이제 보여주는 이- 이미지 때문에 약간 좀 터프하게 좀 운전을 하지 않을까. 물론 그렇다고 해서 난폭이나 그런 거랑은 별개로, 예, 그런 건 절대 아니고, 터프하다는 게 남들한테 피해 안 주고 병목 현상 안 만들고, 그쵸?
네. 네네. 네. 네네.
가끔 보면은 막 백 킬로미터인데 육십 킬로미터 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네, 그, 아, 그런 거 면허 잘라야 돼.
그러니까요. 예, 그런 거를 이제 왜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자, 일단 한번 짧게 달려봤는데 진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네.
그냥 뭐, 뭐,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벤츠나 그런 거 다 떠나서 세계 중에서 산다고 하면은 아우디도 어, 괜찮다는 거, 매우 좋다는 거.
네네.
네. 그리고 아우디 또 장점이 또 뭐가 이제 또 뭐가 있죠?
아우디 장점이요?
어. 기어봉은 근데 약간 연식에 좀 안 맞게 좀 그렇게 돼 있고, 스타트 버튼도 괜찮고, 여기 하이 글로시 재질로 돼 있고.
네.
어.
아우디 장점?
어, 아우디 장점이 좀 있나? 그래도? 이- 이거는 근데 꽈뚜로는 가는 거 아니던데?
꽈트로예요.
이거 꽈뚜로예요? 어, 근데 왜 안 써 있었지? 꽈뚜로라고?
아닌가? 그건 아닌가 봐요.
<laughs> 본인 차시잖아요. <laughs> 자, 네네네.
아, 모르겠어요.
아, 어쨌거나 <clears throat> 예, 이렇게 또 찍게 또, 또 같이 찍어서 너무 참, 참 감사드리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